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오년 사월 십팔일 금요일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회 마지막 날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사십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받으소서.
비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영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의 마지막 날에도 저들의 단잠을 주님께서 친히 깨워주시고 주님께서 저들의 심령들을 붙들어 주심으로 순종함으로 주 앞에 나와 주님이 시간에 베푸시는 말씀 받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총 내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저들을 위해서 걸어가신 십자가 길을 저희들이 어떻게 마지막까지 걸어갈 수 있는지 알게 하시고 또 순종케 하여 주셔서 오늘도 십자가의 은혜로 충만한 시간 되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부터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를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 중에 가장 큰 사랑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은 모든 것, 심지어 생명까지 우리에게 다 주신 사랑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사랑을 받은 자들이라면 어떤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될까요? 첫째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사는 겁니다. 자, 이십육 절부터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이 달릴 십자가를 어깨에 메고 골고다 언덕길을 가시는데 많은 사람들이 구경을 합니다. 그런데 이 군중들 중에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구레네에서 예루살렘으로 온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다가 육신의 힘이 소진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가지 못하니까 로마 병사들이 이 구레네 시몬을 붙잡고 예수님이 지셨던 십자가를 대신 지도록 한 겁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 이 구레네 시몬이 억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졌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시몬은 로마 병사들에 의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야 하긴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됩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이 시몬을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라고 합니다. 그런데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바울이 로마서를 마무리하면서 문안 인사를 하는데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라고 합니다. 이것을 보면 이후에 시몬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고 모든 가족이 헌신적인 믿음의 가족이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억지로 졌던 주님의 십자가였지만 결국은 시몬에게는 영적인 놀라운 축복의 통로가 되었던 겁니다. 자, 오늘 보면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도 보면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서 말씀하시는 푸른 나무는 죄가 없으셨던 예수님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른 나무는 회개하지 않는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마지막 때에 마른 나무와 같은 영혼들은 끔찍한 형벌에 처하게 되겠지만 푸른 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이제는 푸른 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들로서 억지로가 아니라 자원하는 심령으로 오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지워주시는 십자가를 지고 믿음의 길을 묵묵하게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둘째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하며 사는 겁니다. 자, 삼십이 절부터 보면 예수님께서 두 행악자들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십자가 밑에서는 군인들이 제비를 뽑아 예수님의 옷을 나눠 가집니다. 그리고 관리들은 그리스도면 자신도 구원해보라며 비웃고 조롱합니다. 그러나 십자가상에서도 예수님은 여전히 하늘의 권세와 능력이 있으신 분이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십자가에 못 박고 조롱하며 비웃던 많은 사람들을 용서하는 기도를 하십니다. 자, 삼십사 절에 보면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기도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기도와 용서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가져야 할 중요한 덕목이라는 것을 주님은 십자가상에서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우리에게 잘못한 자들이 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상대방이 잘못을 시인하거나 용서를 구하면 그때 용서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에게 오늘 보여주신 용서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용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죽을 죄를 지은 우리를 위해서 주님께서 친히 생명을 던지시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용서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주님께 받은 용서의 힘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셋째로 늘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삼십구 절에 보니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죄수가 예수님을 조롱하며 말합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라는 겁니다. 그러나 또 다른 강도는 오히려 그를 꾸짖으면서 자신의 영혼을 주님께 부탁드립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합니다. 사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에 어떤 반응을 보이십니까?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오른편 강도가 예수님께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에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한 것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지금까지는 이 사람이 죽으면 끝이라고 여기고 살았을런지는 모르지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면서 죽음 이후에 영원한 세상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님께 간구하고 구원의 은혜를 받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골고다 언덕에 세워진 새 십자가는요, 우리가 사는 세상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이 세상을 예수님께서 다스리고 계시고 예수님 왼편 강도들 그리고 오른편 강도들이 있을 뿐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죄를 회개하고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그 회개한 순간은 우리는 오른편 강도의 삶을 산 겁니다. 그러나 그 후에도 우리는 날마다 자범죄에 노출된 채 살고 있습니다. 이때 그 죄를 의식하지 않고 아무렇지도 않게 살고 있다면 우리는 또 왼편 강도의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받은 자들이라면 어떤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할까요? 예수 믿을 때 오른편 강도처럼 죄를 자백하고 주님의 긍휼을 구했다면 날마다 동일한 모습으로 오른편 강도처럼 죄를 자백하고 주님께 용서를 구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죄를 자백하고 주님께 용서를 구할 때 주님께서는 죄를 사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받아들이며 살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받은 자로서 이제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게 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하며 살게 하시고 늘 주님 앞에 죄를 자백하고 죄사함 받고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며 사는 복된 종들 되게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계속해서 기도할 것은 오늘 금요일입니다. 오늘 저녁 금요 심야 기도회는 성찬 예배로 드립니다. 성찬 예배를 위해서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길 원하고 오는 주일 예배는 부활주일 예배로 드립니다. 부활주일 예배를 위해서 또한 이번 주일 브이아이피 초청했습니다. 브이아이피 초청을 위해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구역 식구들과 자녀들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그리고 올해 세워진 일꾼들을 위해서, 또한 교회 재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길 원하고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또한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취업을 앞둔 지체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가정들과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도록 함께 기도하길 원하고요. 자, 우리 교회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